여러분 안녕하세요, 한우카 이현우입니다. 자, 오늘도 제가 딱 그냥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드리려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다가 어떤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딱 생각이 냈어요. 여러분들 이거 진짜 꿀팁. 그냥 여러분들이 중고차를 구매할 때 가장 쉽게 그냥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그냥 뭐 간단해요. 중고차를 살 때 일단은 뭐가 좋아야 될까요, 여러분들? 가서 편해야 됩니다. 뭐 덥지 않고 춥지 않고 편해야 되며, 그 다음에 차를 보면서 불편함이 없어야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를 보면서 차가 또 깨끗하고 또 시동을 잘 걸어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실내 매장을 들어오시면 됩니다. 일단 제가 딜러 이제 팔 년 차에 상사 이제 한우카를 오픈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이런 전체적인 부분을 더 많이 보고 있는데, 일단 제가 일 년 차부터 지금까지 쭉 차를 팔면서 느꼈던 거는 그냥 장점들만 제가 설명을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실내 매장에서 중고차를 샀을 때의 장점. 일단 여러분들, 이 여러분들 이렇게 차를 쫙 한번 봐주세요. 뭐 조금 어두워서 깨끗해 보일 수도 있으나 일단은 전체적으로는 차가 깨끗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장마철이거든요, 여러분들. 장마 한 일주일 동안 왔는데도 불구하고 요 차들은 비를 맞지 않습니다. 일단 비도 맞지 않는다면 눈도 맞지 않고 일단은 실내기 때문에 비, 눈, 뭐 바람, 뭐 눈보라, 뭐 흙, 모래 관련 없어요. 얘네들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품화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차량을 딱 보실 때는 완전 신차급 컨디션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. 내부 같은 경우는 뭐 고치고 정비를 본 거에 따라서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외부 같은 경우는 뭐 광빨이 다 살아있어요. 광이 최고고 다 좋습니다. 실내 매장이 좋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. 그러나 실외 매장보다 실내 매장이 외판 같은 경우는 차를 빨리 출고를 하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는 그러면 외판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. 비를 많이 맞았다. 그럼 또 닦아야 되죠. 걸레로 닦으면 기스 많이 나겠죠. 뭐 그런 개념? 그런 식으로 뭐 눈을 맞았다, 비를 맞았다, 뭐 장마가 쏟아졌다. 그러면 무조건 손을 대야 됩니다. 손을 대면 잔잔한 기스가 남을 수밖에 없고, 이렇게 실내 매장에 있는 친구들은 그런 거를 없어도 된다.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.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? 일단 덥다 춥다 이런 부분. 일단은 매장 안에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조금 더 따뜻하고 여름에는 조금 더 시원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량을 더 보실, 보시기는 편하고, 또 여름에 여러분들 여름에는 이제 실외 매장에서 차를 딱 시운전을 하거나 시동을 걸라고 딱 그냥 반바지 입고 타시는 순간 화상 입습니다. 진짜 차 안에 온도가 한 오륙십 도가 넘어요. 진짜 뜨겁기 때문에 바로 그렇게 앉을 수가 없지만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편안하게 그냥 그렇게 앉을 수 있다. 그런 차이가 있죠. 사실은 뭐 제목 어그로가 좀 있었지만 그냥 중고차 이렇게 쉽게 사시면 됩니다 라고 올릴 겁니다. 하지만 이제 내용은 진짜 맞아요. 중고차 매장에서 실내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이제 차량을 타보고 또 컨디션도 조금 더 좋아 보이고 요런 좋고 요런 거를 사실 수 있고, 또 실외 매장만의 또 장점은 있겠죠. 무조건 있을 겁니다.
그렇지만 이제 저는 실내 매장에서 쭉 해왔고 또 실내 매장에서만 쭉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꿀팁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뭐 외관 같은 경우는 누구보다 이렇게 깨끗한 컨디션으로 보실 수 있다는 거. 외관은 그렇다 치고 내관 같은 경우도 이제 한우카를 어필하자면 들고 들어와서 무조건 정비를 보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출고를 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차량을 구매하시고 불편함 없이 타실 수 있다는 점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별 내용 없는데 너무 내용이 길었죠. 결론적으로는 실내 매장이 조금 더 편하다, 중고차 사기 좀 쉽다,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한우카의 이현우였고요. 뭐 조금 더 좋은 내용으로 제가 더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